기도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, 지난 삼 일 동안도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보호하여 주시고 저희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니 이 시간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 오늘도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는 저희들에게 혹여라도 의심하는 어리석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고 오직 지혜와 총명으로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들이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, 지난 삼 일 동안도 세상에서 염려하며 근심하며 지내다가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나왔사오니 은혜 충만, 말씀 충만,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직 그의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앙망하게 될 때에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신다 말씀하신 하나님 아버지, 이 시간 저희들의 가정의 문제와 신앙의 문제, 교회의 비전과 꿈을 오직 주의 뜻대로 감당할 수 있도록 간절히 기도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.
아멘.
고맙고 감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